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사 분입니다. 일찍 일어났냐고요? 아니요. 그냥 할 일 하고 중간중간에 게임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일곱 시가 됐네요. 커피를 마셨는데 이거 마셨거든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세요. 지금 잠이 하나도 안 와. 그래서 저 열 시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자기가 좀 되게 애매해서 짐이라도 좀 싸자 해서 지금 새벽 중에 짐을 싸보려고 합니다. 제가 얼굴이 좀 초췌해가지고 얼굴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퇴사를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번에는 겨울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다 들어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와. <laughs> 아이고. 일단 하나하나씩 빼서 접어서 넣어봅시다. 아이고. 사실 옷 넣는 게 제일 쉬운 단계인 거 알죠? 제일 어려운 거는 물건들 넣을 때. 옷 같은 거는 압력을 가하면 가하는 걸수록 줄어드니까 좀 공간이 생기는데 딱딱한 것들, 이런 텀블러, 얘네들은 답이 없는 거죠. 옷을 안 가져오려고 했는데 그렇게 다짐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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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매번 집 갈 때마다 가져다 놓고 그랬는데 와, 이거 여름 옷인데 왜 이걸 내가 아직도 가지고 있냐? 이런, 이런다니까요. 이런 것들 미리미리 집에다 가져다 놓으면 좋잖아. 누가 나 대신 짐 좀 싸줬으면 좋겠다 제발. 이거 에반데? 아 이거 에반데?
아 너무 많아. 미치겠다. 이렇게 보세요. 미쳤어요. 너무 많아. 입지도 않은 옷인데 이러면 안 된다니까.
일단 옷들은 여기 안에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자켓들 빼고 니트나 셔츠, 속옷은 다 여기 안에다 넣었고요. 이제 문제는 이 난장판. 아! 쓰레기 다 언제 버려? 아, 귀찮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시 반 정도 됐는데 치워보려고 해요. 근데 그 전에 제일 먼저 해야 하는 게 뭘까요? 쓰레기 모으기. 쓰레기들을 일단 모아가지고 버리고 오겠습니다. 와우, 이 난장판. Oh my god, 어떻게 치워. 시간이 다섯 시 사십팔 분인데 밖에 아직 한참 어둡습니다. 몇 학기째 이거 이 짓을 하고 있는지 아세요? 무려 오 학기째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아주 전문가란 말이죠. 짐을 잘 쌀 수 있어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모아져 있어요. 좀 보기 좀 그렇지만은 분리수거도 하고 한 번에 일반 쓰레기에 버릴 예정이고요. 대충 눈에 보이는 쓰레기들은 봉투에 넣은 상태고 본격적으로 쓰레기도 버리면서 짐도 싸볼 생각입니다. 자, 해볼게요. 일단 제 중요한 물건들은 여기 이 가방에 넣을 거예요. 노트북, 핸드폰 충전기, 안경 그 파우치? 제가 자주 쓰는 것들을 일단 여기다 넣을 거고요. 아직 이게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조금 물건을 본격적으로 넣어보려고 합니다. 저 잘 퇴사할 수 있겠죠? 아이고, 아이고. Let's start!
이게 생각보다 들어갈 게 너무 많아요.
이거 다이어트 도시락 샀는데 받은 거예요. 커뮤니티 룸에다가 그냥 둘게요. 쓰고 싶으신 분들은 쓸 수 있게끔.
이거 언니한테 뿌려온 건데 제가 언니한테 한 일주일만 쓰겠다고 진짜 빌고 빌고 한 시간 동안 빌어가지고 받았어요. 근데 막상 가져오니까 쓸 일이 없더라고요. 다 쓰레기야, 다 쓰레기.
살짝 수집병이 있는데 스티커를 받으면 스티커를 써야 하잖아요. 스티커를 안 써요. 끝까지 묵혀뒀다가 안 써요. 어차피 집에 가면 또 사용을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런 거에다가 이것은 필름 카메라인데요. 제 친구 거예요. 친구가 저 필름 카메라 콘테스트 찍으라고 빌려줬는데 못 썼어요. 야채 타임! 일단 내가 써야 하는 것들을 여기다 넣어놓을게요.
이거 왜 이렇게 많아? 겁나 많아. 아, 왜 이렇게 뭐가 많냐? 아, 슬라임. 근데 화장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머리카락 everywhere. I fucking hate my hair.
스킨케어 제품을 챙겨볼 건데 스킨케어는 제가 이제 써야 하니까 써야 하는 것들은 여기 위쪽 책상에 일단 냅둘게요. 정말 중요하죠. 렌즈예요. 렌즈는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스페셜한 데에다 넣고 싶은데 이전에 선물 받았던 가방을 적극 활용하기. 뭐 이거 보세요. 한번 발라볼까? 보이시나요? 이런 느낌? 보이나? 갑자기 짐 싸다 말고 립스틱을 발라봤어요. 텍스처가 진짜 에바입니다. 진한 색깔을 밑에 발라주고 나서 얹어야 하는 것 같아요. 다시 짐 싸러 갈게요. 짜잔! 예쁘죠? 정말 잘 보관해야 해. 그래서 이 친구는 제 노트북과 함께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gasps> Oh my god. 이런 자그마한 것들을 챙기기가 제일 귀찮아요.
영양제도 일단 넣어주고. 아, 퍽. 여기 안에는 제 유리빨대. 저 유리빨대 깨졌어요, 여러분. 이거 컵홀더. 저희 현재. 이것도 구겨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조심히 해서 가져가야 해요. 거의 다 끝나가요, 여러분. 근데 거의 다. 뭐 쓰지도 않은 건데 왜 샀지? maximalist 문제예요. 쓰, 쓰지도 않을 건데 산다. 여기 두 번째 칸도 한번 정리해볼게요. 두 번째 칸 많이 없긴 한데.
여러분 이것도 있어요. 이거 언제?
그래서 여러분, 저 비교적 일찍 시작한 거여서 평소에는 퇴사한 당일에 싸요. 와, 여섯 시 이십일 분. 나 근데 한 시간 정도 잘 수 있겠다. 아, 여러분, 제 방에 진짜 간식이 많거든요. 엄청 크잖아요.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이 다 간식이에요. 음료도 많고 이것도 있어요. 믹스커피. 집에다 두면은 이거 순식간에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가족들이랑 나눠 먹으려고. 뭐 얼추 어, 많이 비워진 것 같아요. 챙겨줘야지. 여기 좀 짜잘한 것들을 좀 해결해볼게요. 술병도 기사에 들어오면 안 되는데 안 지켜서 뭐 빠갈라졌고 두 개가 조금 멀쩡한데 이거 나쁘지 않아가지고 그냥 계속 가지고 있을게요. 과자! 또 과자가. 이건 원서. 이쪽은 끝! 커뮤룸에 왔습니다. 여기에다가 네, 안에 제 물건이 꽤 있어가지고 열어보겠습니다. 어머. <laughs> 아하, 먹다 나, 먹다 남은 라떼. 먹다 죽는 거 아니야, 나? 얘는 불닭 소스. 제 거. 제일 문제는 이거예요. 이거랑
까꿍.
아, 이거 어떻게 비우지? 지금 빨리 비워야겠다. 이거 일단 방에 가져가서 녹일게요. 이 정도만 지금 먹고 나머지는 물에 녹여가지고 흘려보낼게요. 얼음 녹여가지고 내려다 보냈고 얼음으로 얼음물 마시기. 지금 점점 해가 뜨려고 하고 있어요. 진짜 밤샜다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누워있는 윤잔입니다.
와, 해 뜬다.
어, 짐은 한 사분의 삼 정도 싼 것 같고 새벽 동안 밤새면서 짐을 다 싸고 바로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알씨 교육원 가가지고 제출할 거 제출하고 돌아와서 할 일 업무 끝내고 퇴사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지금 몸 상태가 <laughs> 안 좋아요. <laughs> 톡 치면 엄청 피곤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시간 반 정도라도 자려고 합니다. 그리고 거의 다 끝나서 이제 진짜 짜잘짜잘한 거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거 침구류라든지. 그럼 저는 이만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뒤에 만나요. 안녕.
안녕. 잘 자요. 안녕.
열한 시 사십사 분입니다. 제 플랜은 원래 아홉 시 이십 분쯤에 일어나서 알씨 교육원의 원본 영수증이랑 아이에스피 법인카드를 제출을 하고 어, 방에 와서 나머지 짐을 싸려고 했는데 오늘 확진자가 또 나타난 거예요. 이게 방역이랑 소독이 끝날 때까지 저희가 두 시간 정도 대기를 해야 하는데 뭐 어떻게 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떡하지 하다가 그럼 잠을 더 자자. 그래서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딱 그때 언니한테 전화가 와 있더라고요. 나 출발해도 되냐 이래가지고 제가 어 어떡하지 했는데 딱 그때 그 타이밍에 저희가 방역이랑 소독이 완료됐다고 나와도 된다고 이렇게 방송이 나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언니는 지금 오는 중이고 저는 방금 알씨 교육원에 그 영수증이랑 다시 제출한 상태입니다. 빨리 나머지 짐을 싸보도록 할게요. 음, 이상한 게 있다. 아, 얘가 제일 심각해. 됐다. 자, 이제 진짜 아이맥밖에 안 남았네? 물 좀, 물 좀 한, 한 따까리 할게요. 거의 다 끝나갑니다. 거의 다. 거의 다 끝나가. 짜잔. 이것도 뽑기 완료. 아, 땀나. 와, 개무거워. 아, 미치겠다. 여기 옷이 더 있어요! 언니가 방금 전화로 성질을 부렸기 때문에 빨리 아이맥을 포장을 해볼게요. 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아, 개 무거워. 이렇게. 아닌가? 이게 왜 이래? 안 돼. 이건가? 아닌데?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아, 이렇게 하는 거야.
됐다. 아, 테이프야. 테이프 어딨어? 아이고. 아, 테이프 가는 중. 식기 완료했습니다. 와, 밖에 보시면은 저기가 저희 언니 차예요. 되게 멀리 있죠? 한 바퀴 이렇게 쭉 돌아서 가야 해. 아, 자, 나머지 짐 싸볼게요. 오! 바람 왜 이렇게 많이 불어? 마지막 짐. 네, 맞아요. 안 되겠다. 한 번 더 갔다 와야 할 것 같아. 한 번 더 갔다 올게요. 알았어. 아, 아.
There's not much to do when all I is thinking about you.
짜잔. 짐 옮기기 끝. 갑시다.
Not doing well, don't know where you are, 'cause you're not here.
안녕.
It's been way too long.
가보자.
Down beside you,
됐다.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도 또 만나요.
that I will see you soon.
제 차 있죠, 예?
이동 삼백팔 호요.
저기 성함은 예, 여기다 사인하시고 방이 더러우면 청소비를 청구해요.
이윤진이요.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 talk on the phone every night. Love to hear your voice, not sleeping well.
안녕. 안녕. 저희 이거 다 들고 올라갈 수 있을까요?
네가 들고 올라갈 건데?
어... 가보자고! 어, 날씨 개 좋아. Hello. 이거를 촉 열고 해보겠습니다. 설치해볼게요. 짜잔. 치약한 얼굴에 그렇지 못한 채로. 이게 비좁, 비좁은데? 역시. 일단 키자. 짜잔. 설치 완! 와, 집에 드디어 왔다. 안녕. 자, 이 박스는 또 어딘가에다 더 두고 있어야겠다. 안녕.